아니 그러면 사실 구혜원이 굉장히 복잡한 감정선을 가진 캐릭터잖아요. 예, 하이라이트 영상에서도 저희가 살짝 볼 수 있었습니다만 과거와 현재 사이의 간극이 정말 큰 것 같은데 이런 구혜원이 가진 큰 매력, 가장 큰 매력이 있을까요?
음, 가장 큰 매력은 제가 볼 때 감독님이 옛날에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혜원이가 극 중에서 세 계절을 같은 옷을 입어요.
예.
겉옷을 초록색 코트를 입고 계속 나오는데 그 옷만 입는 나름의 사연이 이제 드라마를 보시다 보면 나오게 될 텐데 감독님이 초록색 괴물 같았으면 좋겠다고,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겠고 어떤 짓을 할지 모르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그냥 어떤 초록색이 언뜻 비칠 때 어? 쟨가? 이런 느낌? 그래서 뭔가 그런 게 제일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었어요.
아니 사실 우리가 아는 초록색 괴물은 사실 슈렉이거든요. <laughs> 하지만 우리 신현빈이 만들어내는 새로운 초록 괴물, 어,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초록색만 보면 이제 신현빈 배우님이 생각나게 되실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은. 예, 예. 슈렉과는 결이 다른. <laughs> 그럼요. 예, 전혀 다른. 네네. 아, 우리 신현빈 배우님 또 귀엽게 또 귀, 귀로 이렇게 또 이렇게 괴물의 모습을, 아유, 귀여, 귀여우세요. 이번엔 다시 우리 임현욱 감독님께 예, 질문 주셨습니다. 앞서 티저 영상, 스틸 사진 등이 공개될 때마다 엄청난 화제였습니다. 네, 주연 배우들의 모습이 큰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우리 배우들을 캐스팅하게 된 이유 또는 캐스팅 비화가 있으시다면 또 요거를 이렇게 제작 발표 현장에서 듣는 게 되게 쏠쏠하거든요, 재미가. 예, 있으실까요?
그러니까 엄청 재밌는 비하나 아, 딱히 없었던 것 같은데.
어, 그건 괜찮은 게 이미 고현정, 심현, 신현빈이기 때문에 그 상관이 없어요.
네, 네,
재미가 크게 없어도.
그쵸. 네, 네.
예, 예, 예.
그냥 이- 있었던 얘기를 말씀드리면 처음에 이제 대본을 기획하고 초기 단계에서부터 희주라는 캐릭터를 작가님이랑 이제 만드는 과정에서 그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어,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희주 캐릭터를 만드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만드는 것도 어렵지만 이게 잘 만들어졌을 때 이 캐릭터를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너무 다르, 무-, 물론 모든 캐릭터가 다 그렇지만 특히나 희주 캐릭터는 너무나 복합적인 감정을 표현해야 되고 내면의 얘기를 해야 하고 그리고 또 극을 이끌어 가야 하고 그런 면에서 누구를 할 수 있을까 어, 엄청나게 고민을 했었고 그때 이제 선배님 얘기를 작가님이랑 둘이 먼저 하게 됐었고 그러면서 선배님을 생각하고 작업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어느 정도 대본이 쌓인 다음에 이제 제안을 드렸는데, 제안 드릴 때만 해도 선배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작품을 보고 계시는 것도 저는 알고 있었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봐주실까 이렇게 조마조마하면서 기다렸는데 너무 빨리 연락이 온 거예요. 예, 생각, 예, 제가 기대 더 기다려도 된다고 <laughs> 생각하는 시기보다 엄청 빨리 연락을 주셔가지고 작가님이랑 아주 신나게 예,
아, 얼마나 행복하셨을까 진짜.
<laughs> 만세를 불렀었고,
예예.
그리고 이제 현빈 씨, 현빈 배우님 같은 경우는 뭐 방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원이란 캐릭터 역시 만만치 않거든요. 예. 근데 그, 그 당시에 다른 작품을 촬영을 한창 하고 계시는 것도 알고 있었고, 마찬가지로 원픽이었어요. 정말. 예. 그래서 저희가 제안을 하고 뭐 스케줄 때문에 못하면 뭐 너무 아쉽지만, 근데 이제 너무 하고 싶어서 제안을 드렸는데 흔쾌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이유였던 것 같고, 저한테 우리 맨 처음에 미팅했을 때 진짜 그랬어요. 제가 이거 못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누가 하는지라도 너무 궁금할 정도로 너무 재밌게 봤다. 예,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저로서는 네, 너무 영광스럽게 두 분을 모시게 됐습니다.
우와. 아니 두 역할엔 대체자가 없었다라는.
네, 네.
<gasps> 어.
정말 지금도 뭐 다 이제 오늘 방송이지만 지금도 저는 두 분 말고는 다른 분은 생각이 안 나요.
<gasps> 어머, 어머, 어머. 야, 이런 드라마를 진짜 안 보시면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손해시겠네요. 예. 꼭 보시면서 우리 감독님의 빅픽처가 예, <laughs> 어떻게 또 그려질지 확인해 주시길 바라고요. 사실 여기 계신 두 배우분은 물론이고요. 뭐 김재영, 최은영 배우 역시 작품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잖아요. 김재영 씨가 맡은 배역인 서우재, 그리고 최은영 씨가 맡은 배역인 안현성에 대한 설명도 궁금해 주셨는데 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두 분, 제가 아까 두 여자의 이야기다라고 서두에 말씀드렸는데, 그게 이제 꼭 여자, 남자의 이야기라고 이렇게 한정 지을 수도 있겠지만 더 넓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람에 관한 이야기고 결국에는 그랬을 때 이 두 분이 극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두 분 관계가 정말 정말 쫄깃하거든요. 근데 그 쫄깃한 관계 속에서 등장하는 인물들이 우재 역할을 맡은 김재영 배우님, 그리고 현성 역할을 맡은 최은영 배우님이 해주셨어요. 두 분 다 굉장히 매력적이고 두, 이 두 희주와 해원 캐릭터 사이에서 줄타기를 굉장히 잘하는, 그리고 참고로 김재영 배우님은 아마 지금까지 보셨던 김재영이라는 배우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모습일 거예요. 네.
아니 뭐 짧은 하이라이트 영상만 봐도 어? 이, 이 사람이 김재영 배우였어? 막 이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다른 분위기를 묘하게 뿜어내시는 모습에 더욱더 궁금해졌습니다.
네, 네, 네.
자, 이번에는 고현정 배우께 우리 오센의 장우영 기자님께서 주신 질문 이어가 보겠습니다. 정희주는 극중 화가입니다. 주로 어떤 그림을 그리나요? 또 그 그림들이 극중에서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라고 질문 주셨거든요.
아, 굉장히 중요한 질문인데, 예, 그 정희주가 그리, 극 중에서 그리는 그림은 어, 가족에 관한 그림이 많고, 어, 중간에 누가 눈치챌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어, 적은 양의 작업으로 자기 마음을 표현하는 그림도 있고요.
네. 어, 네.
그리고 어, 뭐랄까요? 드라마를 보시다 보면 이제 뭐 드라마, 드라마적인 내용에도 많은 관심이 가시겠지만 희주, 정희주라는 인물이 그림을 그리게 된 계기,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 이유거든요. 그러면서 어, 굉장히 뛰어난 작가이고 싶은데 그것이 혼자 개인만의 힘으로 되는 것인지, 그리고 그 가족에 관한 그림을 그리는 것이 희주, 정희주라는 인물에게 왜 원동력이 되는 것인지, 이런 것도 한번 신경 써서 봐주시면 또 보는 재미가 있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게요. 관전 포인트까지.
네. 네. 왜냐하면 그림이라는 게 자기가 그리고 보게 되잖아요. 어떻게 보면 민낯, 자기 안에 어떤 민낯을 보게 되는 건데 그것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그것도 한번 보시면 <laughs> 좋으실 것 같아요.
오, 그러게요. 아니 그림으로 정말 사람의 심리 상태도 읽곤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진짜 또 다른 우리의 관전 포인트가 예, 너를 닮은 사람에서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또 더불어 해원 역할도 또 미술 교사이니까 뭐 그것과 또 연결된 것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더불어 하게 됩니다. 자, 이어지는 질문으로는 어, 공개된 영상과 스틸 컷들을 보면 스타일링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예, 뭐 고현정 is 뭔들이겠지만 뭘 입든 뭐 어떤 머리를 하건 다 아름다우시겠지만 정희주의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기 위해 외적으로 좀 신경 쓰신 부분이 있다면 아니면 실제 스타일링에 조금 관여를 하시는 편인지요? 하고 질문 주셨거든요.
아, 아니요. 작품 할 때마다 항상 그 읽고 나서 어, 얻어지는 그 상이 생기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감독님과 작가분과 아니면 다른 스태프들하고도 다 카메라 감독님, 뭐 조명 감독님 다 포함해서 의견을 나누고요. 특히나 너를 닮은 사람은 감독님의 디렉션이 굉장히 세세한 곳까지 이렇게 미쳐서 다 이랬으면 좋겠다. 왜냐면 구도를 잡으시니까 거기서 등 하나를 세우는 이유, 어떤 그런 것까지, 그다음에 희주가 옷을 선택하는 색상이며 이런 것까지를 다 어 좀 정해 주시기도 하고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제의도 주시고 하셔서 좀 철저하게 따랐던 편이에요. 예.
어, 야, 아니 근데 사실 뭘 입던 다 찰떡이지만 참 정희주로 잘 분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신현빈 배우님께도 오센의 장우영 기자님께서 전작과는 전혀 다른 캐릭터입니다. 일단 그죠? 자, 외적인 스타일링은 물론이고 캐릭터가 갖고 있는 감정 자체도 깊어진 것 같은데 이전에 볼 수 없었던 모습이라 더욱 기대가 됩니다. 작품을 위해 어떤 준비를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하셨습니다.
음, 작품을 위해서는 사실 읽었을 때는 너무 재밌는데 막상 이걸 표현을 하고 또 이해하고 설득하고 감정이 가게 하기 위해서는 되게 어렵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 사람을 보여드릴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고, 어, 뭐 외적인 모습도 이런 사람을 보여주기 가장 좋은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테스트도 여러 가지로 해보고 뭐 감독님하고도 얘기도 많이 나누고 이러면서 희주랑 또 어떤 면에서 비슷해 보이고 달라 보일까 뭐 그런 면들도 그런 걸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고, 작품을 위해서는 아 제가 양손잡이인데 양손잡이인데 작품 따라서 이제 뭐 손을 뭐 오른손으로 쓰기도 하고 뭐 양손을 쓰기도 하고 하는데 이 작품에서는 왼손잡이로 하면 어떨까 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왼손으로 제가 글씨를 쓰는 거는 잘 못했었는데 그거를 연습을 해서 이제 왼손으로 글씨 쓰는 거랑 그림 그리는 연습을 좀 준비하면서 많이 했던 것 같고.
어, 맞습니다. 그리고 또 아까 외적 스타일링 가운데 세 계절 동안 같은 예, 옷을 입는 얘기가 있었죠?
네, 초록색 코트만 입는.
예, 맞습니다.
네.
어, 아무래도 스타일적인 변화가 좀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질문도 해주셨거든요.
음, 네, 아무래도 겉옷이 이제 한정돼 있고 그게 꽤 긴 시간 동안 표현이 되다 보니까 거기에 맞는 이제 스타일링을 계속 해야 돼서 저보다도 이제 스타일리스트가 아마 <laughs> 색깔을 맞추느라 뭐 그런 건 있었을 것 같고, 나름 그 안에서도 조금씩의 또 변화가 있어요.
아,
그 같은 초록색 코트를 입으면서도 스타일링에 약간의 변화가 있고 또 뭐 과거와 현재 나름의 변화도 있고 그런 것들을 신경을 썼는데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좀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거 외에도 저는 외적으로 좀 인상 깊었던 게 우리 신현빈 배우의 헤어.
아, 네네.
예, 굉장히 컬링이 어, 엄청 박실박실하더라고요. 그거 오래가는 빠마거든 그거. 예, 비싼 거 그거. 어, 가서 해달라 그래도 머릿결 얇으면 잘 안 나와요 그게.
제가 머리가 파마가 잘 나와가지고.
어. 어, 야, 그러면은 뭐, 예, 해원에게 딱 들어맞는, 예. 거기다가 저는 입술이 항상 건조하더라고요. 일부러 좀 립글로즈를 내가 너무 발라주고 싶더라고. 나 하이라이트 영상 몇 번 돌려봤거든.
그 설정이에요, 저. 알아봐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쵸? 와, 대박. 오.
그러니까 되게 메마르고 건조한 느낌, 그리고 붉은기가 없는 색을 쓰려고 그 입술에 바른 게 사실은 아이섀도우로 쓸 수 있는 그런 색깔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매트했구나.
네, 그런 왜 안 번지는 아이섀도우 이렇게 바르면 리퀴드로 된, 그래서 그런 거를 입술에 이제 발랐었고, 머리 같은 경우에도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러니까 방치돼 있는 사람 같은 느낌? 좀 그런 느낌을 주려고 좀 파마를 해, 하고, 뭐 머리카락도 이제 피스를 좀 붙여서 더 이렇게 많아 보이고 길어 보이게.
야, 이런 세세한 부분 제가 짚고 넘어가지 않았으면 말씀 안 하셨을 거 아니에요. 어, 진짜 열심히 본 보람이 있네요.
제 건조한 립을 알아보셨네요.
예, 그럼요. 예. 아, 이게 또 난 환절기라 그런가 했는데 이미 전에 촬영을 하셨으면 그건 또 아닐 텐데 하면서 내적 갈등이 많았습니다. 제가 혼자. 예.
JTBC 수목드라마 너를닮은사람.